딥 다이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I가 만들어낸 세상 속에서 가장 많은 수요가 창출이 될 법한 곳은 어딜까요? 관련해서는 이거 없으면 AI 구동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전력입니다. 전력 관련한 모멘텀은 오늘 시장에서도 정말 관련한 종목들을 급등하게 만듭니다. HD현대일렉트릭 오늘 90만 원 선 돌파를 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고요. LS일렉트릭도 현재 구간에서 5% 이상 급등, 효성중공업도 4% 넘게 급등하는데 전력 부문에 있어서의 슈퍼사이클 이야기 오늘 이분과 함께하도록 하죠. 오랜만에 모십니다. 해온솔루션 이정호 팀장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예전에 저희 이제 개국 초창기 때 우리 이정호 팀장과 함께 정말 다양한 종목들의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리고 나서 시장이 이렇게 좋아질 줄이야.
네. 네.
그중에서 전력 인프라 쪽이 이렇게나 더 좋아질 줄이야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최근에 이러한 급등, 전력기기 쪽에 있어서의 급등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흐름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왜냐하면 요즘 전력기기 시장을 보면 완전 수요 초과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완전 수요 초과 구간이 뭐냐라고 본다면 이 수요가 너무너무 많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급자 우위 시장, 뭐 이것도 비슷한 얘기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이유를 보자라고 보면 AI 데이터 센터 증설, 재생에너지 단지 확대, 그리고 미국과 유럽의 노후 송전망 교체, 이 수요가 동시에 터지면서 이런 현상이 나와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 전력 관련 전력기기 사이클은 어떻게 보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라 1년 전부터 계속적으로 나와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HD현대일렉트릭과 LS일렉트릭, 효성중공업 모두 3분기 기준 매출과 영업이익 두 자릿수 이상의 성장하는 모습가 나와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산업 구조가 이제 진짜 슈퍼사이클로 진입을 했구나라고 재평가를 받아주면서 요즘 시장에서 다시 한번 부각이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지금 특히 AI 확산이 불러온 여러 가지 시장의 판도 변화에서 전력 쪽에 있어서의 분위기는 정말 우리가 지금 앞으로 향후 미래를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호황을 이뤄낼 것이다라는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가 증가하면서 전력 수요가 늘어난다. 이게 가늠이 되나요? 얼마나 늘어날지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AI 관련된 투자나 이런 부분이 데이터 센터나 계속적으로 집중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전력기기 수요나 이런 부분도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그렇죠.
쉽게 얘기해드린다라고 보면 데이터 센터, 뭐 우리가 알기 쉽게 24시간 돌아가야 됩니다. 그 돌아가기 위해서는 변압기가 꼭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변압기뿐만 아니라 뭐 차단기, 배전반, ESS까지도 이 한 세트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력기기 수요나 이런 부분이 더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고, 기존 데이터 센터보다 AI용 데이터 센터로 바뀌었을 때 기존의 전력 소모나 이런 부분이 3배에서 5배 이상 올라가는 모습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변압기도 더 큰 걸 사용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갈 때 변압기, 전력기기 좀 특이한 점이 뭐냐라고 한다면 두 배가 더 늘어갑니다. 왜냐하면 이게 변압기가 하나는 스페어용으로도 쓸 수 있게 어떻게 본다면 고전력의 변압기를 쓰고 어떻게 보면 전기가 원활하게 들어갈 때는 두 개 동시에 사용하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가 멈춰도 또 하나가 작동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전력기기, 즉 변압기, 즉 초고압 변압기 수요나 이런 부분이 배로 늘어나는 모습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각 회사들의 수주 모멘텀과 아니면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기하급수적이다. 그 기하급수적인 흐름에 있어서의 멈춤이 과연 언제 나타날지도 지금 예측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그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의 각각의 기업들의 뭔가 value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HD현대일렉트릭은 지금 분기 기준으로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더라고요. 이게 가장 주요했던 원인이 뭐라고 보세요?
네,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뭐 믹스의 변화, 마진이 높은 초고압 변압기, 회전기기 수주 비중이 커지면서 전력기기 부문 매출이 큰 폭으로 올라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그 전년 대비 90% 가까이 올라주는 모세도 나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영업이익률이 올라갔다는 건 단가에 대한 협상력이 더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고, 우리가 전력기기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3분기 들어와서 약간의 불안감이 있었던 부분도 있었어요. 바로 뭐냐라고 본다면 관세에 대한 리스크나 이런 부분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영업이익률이 올라갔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단가의 협상력이 더 크게 올라갔다는 부분. 왜 그러냐라고 본다면 납기 단축과 customize 조건을 묶어서 프리미엄 단가를 받아냈던 부분이 제일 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3분기 기준으로 24.8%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작년이 20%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마진율이 거의 4% 가까이 올라갈 수 있었던 거는 프리미엄 전략이나 이런 부분이 맞아떨어지면서 올라갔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실적에 있어서의 증가는 앞으로도 기대를 할 만한 상황이죠.
네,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나 이런 부분을 할 만한 사항이 뭐냐라고 본다면 어떻게 보면 제조기업에서 제일 중요한 건 수주 단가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현대일렉트릭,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떻게 보면 공장 가동률이 거의 90%가 넘게 육박하는 모세도 나오고 있고, 수주나 이런 부분도 전년 대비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최대 실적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지 않나라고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에 대한 실적 전망도 우호적이기 때문에 증권가에서도 물론 목표 주가나 향후에 대한 전망을 높이고는 있지만, 와, 주가가 지금 3, 4 모두 그렇지만 HD현대일렉트릭의 주가가 22일부터 지금 오늘까지 이게 몇 거래일이죠? 1, 2, 3, 4, 5, 6, 7일, 7거래일 동안 60만 원대에서 지금 90만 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부담스럽긴 하죠.
네, 맞습니다.
네.
정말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었는데, 근데 막상 전력기 관련돼 가지고 대안으로 들어갈 종목들이 많이 없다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유니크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우리가 뭐 비교를 해보자라고 본다면 반도체나 뭐 2차전지나 이런 종목들은 뭐 각 대장주격인 종목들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소부장 뭐 아니면 기자재 뭐 이쪽으로 많이 나눠지면서 종목들이 많이 편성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전력기기 관련해 가지고는 우리가 들어가려고 막상 보면은 거의 10종목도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거기서 또 들어가려고 하면 다 가격이 비쌉니다.
맞아요.
뭐 대표적으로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200만 원이 넘는 모세도 나와주고 있고, HD현대일렉트릭도 이렇게 간다라고 보면 진짜 황제주까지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력기기 주들은 어떻게 보면 유니크함이 더 각광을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더욱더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다른 기업들도 한번 보도록 하죠. LS일렉트릭과 효성중공업, 앞서서 HD현대일렉트릭이 수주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부분을 긍정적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 두 기업도 어떻게 수주 상황 좋습니까? 특히 미국 쪽에서.
두 기업 다 좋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요. LS일렉트릭 같은 경우에 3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50% 이상 증가를 했고, 수주잔고 같은 경우도 4조 1천억 원으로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중 초고압 변압기 관련 북미 수주가 1조 9천억 원 규모로 크게 늘어나는 모세가 나왔는데요. 이 어마어마한 수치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LS일렉트릭이나 요즘 주가 상승 탄력이 나머지 뭐 효성중공업과 HD현대일렉트릭에 비해서 아쉬웠던 모세가 많이 나왔었는데 실적 발표 이후로 계속적으로 좋은 모세나 이런 부분이 나와주고 있다는 건 어떻게 보면 수주 모멘텀이 계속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미국 최대 손종망 운영사와 2천억 원 이상의 규모의 초고압 변압기 차단기 패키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게 좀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기존에는 뭐 초고압 변압기만 납품을 했고 뭐 이렇게 했던 부분이 이제는 차단기까지 패키지 계약으로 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위상이 한 단계 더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북미 수주나 이런 부분에서 우리나라 기업들, 전력기기 관련 기업들이 한 단계 더 올라간 계기가 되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전력 관련해서 뭐 변압기에 있어서 쇼티지가 발생을 하고 있을 정도로, 그리고 사실 얼마 전에 관세부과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이거 다 고객 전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 나올 정도로 지금은 없어서 지금 수출을 못하고 있는 지경이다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이러한 수요는 과연 얼마나 이어질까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두 가지 축 아닙니까? 미국에서는 오래된 노후화된 그런 전력 기기들의 교체 수요와 더불어서 AI라는 데이터 센터 모멘텀이 붙으면서 전력에 대한 수요가 동시에 늘어나면서 정말 이례적인 폭발적인 업황의 호조가 보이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언제까지 이게 지속될까요?
거의 얘기가 나오는 게 3년에서 5년 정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향후.
네, 향후요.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보면 지금의 주가 상승 탄력이나 이런 부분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AI 반도체보다 저는 전력기기 사이클이 더 오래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 이유는 AI 데이터 센터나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건 by 건으로 나오는 부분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노후망 교체나 이런 사이클도 도래를 했다는 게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우리가 제일 급한 우선 부분부터 뭐 변압기를 교체나 이런 부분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기존 이슈보다 한 단계 더 지속이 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하는 부분. 그리고 기존에 어떻게 보면 과거에 변압기를 설치했던 부분이나 지금의 전력 수요가 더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뭐 230kV 정도급으로만 나왔던 변압기가 이제는 뭐 400kV 이상으로 계속적으로 변압기를 요구하는 추세가 바뀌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 부분이 크고, 그렇다고 본다면 기존에 납품돼 있던 것보다 초고압 변압기로 교체되는 수요나 이런 부분이 맞물리면서 이 수요나 이 사이클이 더 오래 간다라고 볼 때는 지금 이 사이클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초기 국면 단계고 어떻게 보면 글로벌적으로나 위상이나 이런 부분이 시작 단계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3년에서 5년이다라고 얘기하지만 못해도 3년을 잡고 투자를 하신다고 본다면 충분히 지금도 매력적인 자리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충분히 매력적이다 라고 해서 주가 차트를 열어보면은 아이고, 이거 어떻게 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듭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련한 업황이 앞으로 얼마나 좋아질까? 이게 숫자로 얘기가 가능합니까? 뭐 몇 배라든지. <laughs> 숫자로 얘기하면 몇 배예요? 이게 뭐 100배? 뭐 50배?
<laughs> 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사이클은 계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 전력망이나 이 초고압 변압기나 이런 부분이 인증이나 이런 부분이 되게 까다로운 모습도 있습니다. 그리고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어떤 공장 capa나 이런 부분을 증설하는 모습이 또 나왔는데 이 공장을 건설하면 바로 또 1년 만에 지어지고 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capa가 늘어나면서 계속적인 수주 모멘텀과 따라갈 가능성도 높겠지만 중요한 건 27년도에 효성중공업이 완공이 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고 본다면 어떻게 보면 지금 공장을 지어도 꽤 오랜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사이클적인 측면이 계속적으로 증가되면서 올라가는 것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올라간다라고 본다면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멈춰 있겠지만 영업이익률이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시장이 저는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하죠. 매출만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영업이익률 자체도 올라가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지금 가격 전가 얘기도 했었는데 우리가 사실 이전에 엔비디아의 그 마진, OP 마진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숫자였잖아요.
네. <laughs> 네. 네, 말도 안 되죠.
지금 전력기기 쪽도 약간 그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HD 현대일렉트릭의 실적이 이번에 25%가 나온 거, 뭐 효성중공업과 LS일렉트릭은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약간 중공업도 껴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전력기기 관련 매출이나 이런 부분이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HD현대일렉트릭 20%대를 유지하고 산일전기 같은 경우도 30%대를 유지하는 모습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계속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이번에 HD현대일렉트릭의 어떻게 보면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거기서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우리가 매출액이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부분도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영업이익률이 올라가는 게 지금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그 이유는 이제는 변압기를 많이 판다라는 수준이 아니라 이제 패키지로 많이 팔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데이터 센터용 전용 초고압 변전 패키지, 변압기 플러스 차단기 배전망까지 다 어떻게 보면 패키지로 팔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UPS, ESS 등 비상 전력 및 부하 평준화 솔루션까지도 같이 묶어서 하는 부분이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고 요즘 HD현대일렉트릭과 효성중공업이 정말 좋았었는데 그 뒤를 따라서 LS일렉트릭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패키지.
그 이유를 보자라고 보면은 배전반 플러스 에너지 제어 장치나 이런 부분까지도 턴키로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팔고 있기 때문에 기존과 어떻게 보면 영업이익률 측면으로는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AI, 데이터 센터, 지금 관련해서 다양한 모멘텀이 한꺼번에 붙기 때문에 이렇게 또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력기기의 상승 모멘텀을 찾자면은 전반에 다 깔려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그런데 이게 이제 K방산, K조선, K뷰티 이렇게 얘기할 때 특별한 특장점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K전력기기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어떤 특징이 있길래 이렇게 다들 미국, 특히 미국에서 우리를 그렇게 원하는 거죠?
<laughs> 제일 중요한 건 우리나라가 제일 자신 있는 거, 납기, 그리고 신뢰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글로벌적인 뭐 기업들, 뭐 미국 기업이나 유럽 기업들 다 대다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납기를 이렇게 빨리빨리 맞출 수 있는 나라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 K방산도 다른 글로벌 국가에서 원했던 부분이 뭐냐면 납기를 잘 맞춘다라고 했던 부분, 그런 부분이 이제는 신뢰성으로도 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미국과 유럽 전압 규격과 안전 규격이 매우, 매우 까다롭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잘 맞춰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절대적인 우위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번에 우리가 이제는 초고압 변압기 시장으로 계속적으로 도래해야 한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초고 변압기 관련해가지고는 레퍼런스 확보나 이런 부분이 되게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지만 우리나라가 확보하는 모습가 나와주면서 계속적인 수출 모멘텀과 이런 부분이 나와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 아예 북미 송전망 운영사 턴키 패키지까지 계약하는 모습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는 변압기 관련된 매출이나 이런 부분이 나와줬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너네 실력을 이제 어느 정도 평가가 됐으니까 이제 한데 묶어서 패키지까지 해줘. 이렇게까지 바뀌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기존에 작년보다 지금의 전력기기에 대한 유상이나 매출액이나 영업이익률이 달라질 수 있다는 라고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는 부분이 기존에는 이제 부품을 납품을 했다라고 본다면 이제는 송전망, 배전망 시스템까지도 다 묶어서 할 수 있는 패키지 기업으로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라고 본다면 나중에 추후에 AS 운영이나 이런 부분까지도 맡아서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은 이제 한 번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된 AS 관리 이런 부분까지도 매출액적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MRO까지 함께 한다는 거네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수출을 해놓고 판매하고 끝이 아니고 계속 유지보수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마련한다.
네.
와, 그러면은 이거는 앞으로 약간 연금처럼 몇십 년 장사네요.
네, 그렇다라고
왜냐면 교체 주기가 그렇게 빠르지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워낙 긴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이 제일 폭발적인 건 AI 데이터 센터가 필요한 이 시기에 맞아떨어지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제일 좋은 거 우리가 K조선 얘기를 할 때 수주를 골라서 받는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네.
전력기기도 이젠 그런 수준까지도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비싼 것만 받고 받고 한다라고 본다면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는 저가 선박 수주해가지고 남지도 않고 그냥 뭐 매출만 올라가지 실제 순이익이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좋지 않았는데 그게 이제 고부가 선박으로 바뀌면서 또 완전 체질 개선이 된 것처럼 전력기기에 있어서도 고부가 제품을 중심으로 한 지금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해 드린다면은 뭐 전력 효율 안전 모니터링, 뭐 디지털 계측, AI 기반 엣지 정비라고 합니다.
네.
이런 부분을 턴키로 하는 모습새가 뭔데, 간단하게 말씀해 드리면 데이터 센터 관련해가지고 전력이 소모가 어디서 많이 되고 이 정도 소모가 되면은 이제 부품을 교체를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이 모니터링까지도 다 완벽히 된다라고 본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안 맡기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이 부분을 LS일렉트릭이 지금 잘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던 모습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 상승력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달라질 가능성이 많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왜냐하면 AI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 전력뿐만 아니라 이제 보안까지도 얘기를 하는 만큼 조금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모습새는 계속적으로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에 따른 수혜가 계속해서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말씀인데 여기에 더해서 이제 뭐 ESS, 신재생 전력기기 수요에도 분명 전력기기 쪽에 있어서의 인프라 투자 확대에 영향을 받고 이에 따른 수혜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나가다가 발에 치이는 게 다 전력기기 쪽에 있어서의 수요를 증가시키는 그런 환경이에요.
네.
여기는 또 어떤 구조인가요?
ESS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ESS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 신재생 에너지를 가기 위해서는 ESS가 같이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가지고 뭐 풍력과 뭐 태양광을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 단점이 뭐냐? 일정한 전기나 이런 부분을 생산하기가 어렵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바람이 안 불면 풍력이 안 되고 뭐 해가 안 뜨면 태양열이 안 되듯이 그런 부분을 막을 수 있는 부분은 ESS 저장을 해놨다가 일정 용량이 찰 경우에 보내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ESS와 이제는 전력기기도 이제 묶음으로 가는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린 부분이 LS일렉트릭에서도 ESS 관련된 수주 모멘텀과 이런 부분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전력기기만 끝나는 기업이 아니라 이제는 전력기기 기업에서 이제 ESS까지도 관리까지 배전망까지 묶어서 관리하는 부분까지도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전력기기 관련된 섹터가 어떻게 보면 2차전지 관련된 ESS 섹터의 범위까지도 침범을 하고 있지 않나. 운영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전력기기가 조금 더 낮고 제품이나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2차전지도 같이 올라가 줄 수 있는 환경, 이런 부분이 맞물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ESS도 신재생 에너지 수요와 맞물려서 계속된 성장 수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